비밀번호를 누구? 보송보송한 비우.
조금 이렇게 잡을 수도
똥 버전.
또 팬층이 구매층이 그럼 되니까.
네. 뭐 120만 명이라고 그러던데. 그 소비자들이 착용하기 좋은 건 TR만큼 좋은 게 없어요.
네. 멋있다. 감사합니다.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미안해요, 봐줘야 되는데.
친구 수인이네 왔어요. 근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라고 해서 왔습니다. 저희 사무실이랑 비슷한 듯 다르죠? 사진하는 친구들. 뽀글아, 이리 와! 얼른! 안녕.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 맨투맨을 입고 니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번에 최근에 뜬 헤어밴드 겸 귀마개인데요. 한번 써볼게요. 어떤 느낌이냐면 좀 요런 살짝 웃긴 느낌이에요. 스키장 느낌? 귀가 이렇게 딱 덮이는 그런 느낌이고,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면 저는 여기가 이렇게 모자를 쓰면 꼭 이렇게 눌리는 게 싫더라고요. 근데 이제 귀는 시렵고 그러니까 이제 앞머리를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쓰고서 이렇게 내려놓거나 그러면 이제 머리 위에가 안 눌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이제 1월 초에 저희 팀 미팅 하는데 <clears throat> 크래프트 콘테스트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때 출품할 제품입니다. 크래프트 콘테스트에서 1등을 하면 지각 면제권이랑 뭐 설거지 면제권, 그다음에 게임 1점 뭐 이런 거를 주거든요. 꼴찌 하면 아무것도 못 받고 투표로 결정이 되는데 그때 출품할 제품이고, 얘는 소피 스카프라고 이렇게 목에 두르면 귀여운 요런 스카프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뜨개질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뜨개질 하면서 뭔가 그냥 소소하고 잔잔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켜봤고요. 제가 요즘에 정말 뜨개질에 거의 미쳐 있어요. 매일매일 이런 파우치에 실을 가득 담고 다니면서 뜨개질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산 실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보송보송한 실이랑 이렇게도 예뻐요. 색이. 이렇게 두 개 해도 예쁘고 그 다음에 다 예뻐요. 이렇게 색을 해도 예쁘고 예쁘죠? 그리고 봐봐요. 이렇게 해도 예뻐요. 색이. 그리고 얘는 무려 거의 5만 원에 육박하는 실인데 이 실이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지금 이게 뭉쳐나서 잘 안 보이는데 원래는 실이 이렇게 긴 탈에 있었어요. 그렇게 펼쳐서 보면 이 실이 진짜 예쁘거든요. 이 은은한 핑크, 파랑, 진한 고동색, 이런 은은한 민트색까지 해가지고 뭔가 저는 모네 그림이 생각나기도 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아직 뭘 뜰지를 몰라가지고 아직 킵해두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왜 그렇게 니팅을 좋아할까를 고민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어쨌든 이런 실의 조합과 실의 선택으로 내가 원하는 하나의 완성된 피스를 결과물로 가지는 거잖아요. 그게 어쨌든 디자인을 하다 보면 디지털 제작물이 대부분이고 실물을 제작했다고 하더라도 수량이 엄청 많거나 저희 것이 아닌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어쨌든 제가 시간을 들이면 제가 원하는 제품의 형태로 나오는 것도 매력적이고 그 과정에서 뭔가 업체나 비용의 제약을 크게 받지 않는다는 점도 저한테 되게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가 좋았냐면은 이게 보통 프로젝트들은 팀 단위로 협업을 해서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팀 단위이지 않더라도 어쨌든 클라이언트랑 협업을 해서 결과물을 도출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것만큼은 제가 원하는 대로 원할 때 마무리할 수 있고 원하면 더 하거나 되돌이켜서 다시 예쁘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뭔가 결과물은 있는데 자율성이 보장된 그런 작업이라는 게 뭔가 저한테 엄청난 최근에 만족감을 줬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만드는 과정도 너무 즐거웠고 누군가한테 선물 주는 것도 너무 즐거웠고 요즘에 그래서 니팅에 굉장히 빠져있는 중이고요. 미국 베를린에서 사온 이 점선 메이커 드디어 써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먹는다, 그죠? 근데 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원래 얘가 하얀색이었는데? 케일 리가톤이랑 치킨 샐러드를 시켰습니다. 봐야 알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많아서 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보기 시작했다가 네. 이번에 나온 최종 버전 염소 양 스카프예요. 제가 몽골에서 찍어온 건데 예쁘죠?
네.
이런 느낌?
길게 114cm, 세로 방향으로 한 거를 뭐.
귀엽지 않나요?
어느 것도, 어느 것도, 어느 것도, 어느 것도, 어느 것도.
어느 것도 어디 올라?
수 있습니다. 어느 것도 완벽하고 저는 두 개입니다. 이거 워머?
이거는 warmer예요. Hand warmer인데 이거는 실은 지금 한 건 아니고 옛날 거 가져왔어요.
워머? 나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상품이에요, 여러분.
아, 이거 가져와도 됩니까?
이거 선택해주시면 이거 같이 따라갑니다.
상품이 더 큰 거 아니에요?
와, selling 장난 아니야.
상품 같이 따라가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막 되게 그런 것 같지만 있잖아요, 여러분. 네, 여기에 이렇게 딱 그냥 이렇게 하시면
진짜 예쁘다.
우와, 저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얼마나 멋져요. 네, 이렇게만 해도.
근데 안에 제가 젤리로 채워놔가지고.
어머, 어머.
그냥 하나씩 먹으세요.
예쁘다.
뇌물.
네.
진짜 뇌물이야.
먹어도 됩니까? 이거 뭐예요?
이게
젤리요?
어머, 너무 예쁘다.
젤리인데 이건 love인데 love.
빨리 사.
제 사랑을 담은. 근데 거꾸로 했어. <laughs> 도안을 거꾸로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원래 그 테이블 위에 안경 닦기 담으려고 만든 함이거든요.
아, 이거 접은 거구나.
특별히 만들었어, 이걸 위해. 사랑을 담은.
뭐야 이제 이름이 있는 게 알았어요.
응.
한꺼번에 열어요?
응.
네.
대박.
그러면 이게 나오는 사람 걸 제가 가지는 거예요.
네.
아, 안 먹어?
네. 하나, 둘, 셋.
When we wake,
예나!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오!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한다요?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탁 해봐요. 탁. 거미줄, 거미줄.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거미줄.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메라 렌즈를 닦았는데도 어두워서 그런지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오늘은 1월 7일이고요. 12월 31일까지 받았던 그 접수를 어제까지 검토 완료하여서 오늘 모두 연락을 드렸어요. 사실 이번 지원에 정말 많은 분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100명이 넘는 분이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카운트한 게 115분이셨거든요. 근데 제가 막 몇 개 읽은 것도 있고 미리 읽었던 것도 있고 해서 이게 정확한 숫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카운트한 거는 115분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읽는 것만 해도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했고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답장 드릴 수는 없었지만 굉장히 진심으로 시간을 많이 들여서 작업을 해주신 거를 보고 진짜 많이 감동을 받고 진짜 많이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있으면은 아, 이분에게는 꼭 답장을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사실은 다 답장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감동이 있었던 분들만 답장을 드릴 수는 없다고 판단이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이 과정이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나마 혹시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갑자기 새로운 멤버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